인공지능 번역. 1. 인공지능 블록을 사용하여 번역 기능 만들기. 자료를 눌러 답하기 기능을 꺼냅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면 답안 창이 나와요. 물어보는 말을 입력합니다. 인공지능 AI 블록 불러오기에서 번역을 추가합니다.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려고 해요. 엔트리 대신에 대답에 쓴 단어를 번역해야 하니까 자료에서 대답을 끼워요. 움직임 블록 중 세 번째, 말하기 블록 가져오기. 그리고 번역한 말을 답하게 해요. 큰 화면으로 재생해 봅시다. 말하기 블록은 진짜 소리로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말풍선으로 답이 나오는 것이에요. 계속 묻고 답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으로. 인공지능 햄스터. 햄스터 동글 USB를 사용하여 데스크톱에 연결합니다. 엔트리 블록 중 가장 아래에 있는 하드웨어 클릭. 하드웨어 연결하기를 눌러 다운받아요. 여러 로봇들 중 햄스터로 연결합니다. 연결창은 닫지 않고 최소화시켜요. 인공지능을 눌러 오디오 감지 기능을 추가합니다. 먼저 음성 인식하기 블록을 사용해요. 이제 인식한 음성을 말풍선으로 말하게 합니다. 흐름 블록에서 만일 참이라면 하는 블록을 가져옵니다. 계산 블록에서 시작 위치를 설정합니다. 인공지능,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을 끼워요. 엔트리 글자를 앞으로로 바꿉니다. 판단에 들어가서 부등호 블록을 참에 끼워요. 오른쪽 숫자 10을 0으로 바꿉니다. 0보다 크다는 것은 명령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하드웨어에서 앞으로 가는 블록을 사용해 봅시다. 앞으로. 뒤로 가기, 돌기, 불빛 내기를 음성인식으로 명령해 보세요.
재생해봅시다. 뒤로 돌아라. 불 앞으로.